구글은 자신들이 직접 학습을 해야 되는 하드웨어가 많이 필요하니까 자기들이 예전부터 아주 오랫동안 TPU V2 시절 V1까지 해서 2010년대부터 계속 만들어 왔었어요. 이거를 대부분이 다 A100, H100 이렇게 엔비디아 거를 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게 구글이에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에러입니다. 애플에서 만든 foundation model, 그러니까 AI의 기본이 되는 이 LLM의 학습을 엔비디아가 아닌 구글 TPU를 활용해서 학습했다라는 논문이 발표가 되면서 해외 언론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더 많이 이렇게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투자 쪽에서는 이제 엔비디아가 이제 뭐 무너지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 때문에 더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고, 뭔가 엔비디아 GPU를 구글 TPU가 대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 뭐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애플이 이 foundation model 처음에 학습할 때 최초에 나왔던 그 AJAx라는 모델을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구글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었던 게 있었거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분들이 잘 못 짚고 넘어가셔가지고 이번 발표된 논문에서 애플이 TPU를 활용한다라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AI 하드웨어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엔비디아 아성이 무너질 수 있는지 관련해서 좀 내용을 보면서 좀 정리를 차분차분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표된 거는 이 7월 29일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Machine Learning Research 애플이죠. 그러면서 Apple Intelligence Foundation Language Model 관련된 내용들을 쭉 살펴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publication 내용들이 있죠. 링크를 따라가 보시면은 이렇게 40페이지가 넘는 분량의 paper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인 개요는 이 Apple Intelligence라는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3 billion, 그러니까 30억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모델과 이것보다 더 큰 서버 기반으로 돌리는 예를 들어 뭐 챗GPT나 이런 것들이죠. 그러한 작업들을 이제 다양하게 여러 가지 층위로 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WWDC에서 발표했듯이 이 사용자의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학습에서도 신경을 썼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꽤나 자세한 내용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트랜스포머의 이 디코더 부분, dense decoder only 모델을 구성해가지고 만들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와 있고, 이 모델을 훈련시킬 때는 이 출판사로부터 이 라이센스를 받은 데이터라든가 아니면 공개되어 있는 dataset, 그리고 애플 봇이 crawling한 공개 정보로 구성됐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제 웹사이트 이제 crawling 할 때 그 봇이라고 하죠. 봇들이 막 갔다 오면서 이제 긁어서 모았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프라이버시 위해서 중요한 데이터는 최대한 빼려고 노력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메인이 되는 그림이 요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아이폰이나 맥북에서 시리라든가 writing tool이라든가 뭐 이미지를 편집하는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한 앱들이 쭉 있으면은 요것들이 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Personal Intelligence System이라고 부르는 이러한 시스템과 여기서 on-device로 돌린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on-device로 안 되는 경우에는 orchestration 이제 조절을 해가지고 서버 모델로 불러가지고 private cloud computing을 한다. 요 내용들이 지난번 WWDC에서 발표를 한 내용이 되겠죠. 근데 이거를 받쳐주는 하드웨어 시스템이 요 on-device 모델에서는 애플이 직접 만든 A70 프로 요러한 칩들이 되겠죠. 그리고 M1, M2, M3 칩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돌린다는 게 되겠는데, 이 서버에서 돌릴 때에 CPU, GPU, Neural Engine 요것도 활용을 할 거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기서 이거를 활용하는 건 사실 지난번에 M 시리즈 울트라 칩을 사용해서 서버를 구축할 거다라는 계획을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논문에서 실제로 이 모델을 학습할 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네들을 실제로 서비스를 할 때 추론을 해가지고 돌릴 때 얘기를 하는 것으로 보이고, 실제로 이 AI 모델을 할 때는 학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 학습을 할 때에 구글의 TPU를 활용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애플이 처음에 AJAX라는 모델을 활용할 때 어차피 이 구글의 이 JAX라는 이 프레임워크를 사용해가지고 했다라는 거는 작년부터 알려져 있던 내용이에요. 새로운 내용은 사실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너무 이렇게 막 와, 애플이 뭐 구글 거 사용한대 라고 과민 반응하기에는 조금 <laughs> 이거 원래 그러고 있었는데 왜 그러지? 약간 이런 느낌이 솔직히 저는 있어요. AJAX라고 하는 것이 원래 GPT나 제미나이 같이 이런 LLM을 기존의 구글의 JAX 모델에서 애플이라는 걸 붙여서 AJAX라고 부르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구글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뭔가를 하고 있었다라는 내용은 작년부터 계속 진행이 되어 왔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걸 이제 애플이 처음으로 confirm을 했다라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애플이 일부러 엔비디아 H100 GPU를 막 사가지고 뭐 사와가지고 뭔가를 한다라고 할 틈이 사실 없었잖아요. 별로 그럴 기회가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애플은 클라우드 기업이 아니잖아요. 이제 클라우드를 M2 울트라로 이제 구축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애초부터 구글이라든가 아니면 AWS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서 iCloud 같은 거를 제공을 하고, 애플은 사용자의 서비스를 중점적으로 하고 클라우드 자체는 다른 사람들이 사서 쓰고 있었기 때문에 AI도 사실 AI의 자체 모델을 개발을 하고 있긴 했지만 학습하는데 자기가 이제 직접 클라우드를 구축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구글한테 맡겼다라고 이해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구글 클라우드에 이제 TPU 활용하는 거, 클라우드 TPU라고 돼 있거든요. 실제로 논문에서도 구글의 TPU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안 돼 있고 그냥 클라우드 TPU 뭐 버전 얼마를 썼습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구글 클라우드 들어가 보시면은 이 TPU 버전들이 쫙 나와 있어. 이거 여러분 다 보실 수 있는 거고, 예를 들어 TPU V4를 사용했다라고 하거든요. 애플 LLM을 이제 AFM, Apple Foundation Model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AFM on-device 모델, 그러니까 아이폰이나 맥북에서 돌아가는 모델이 있고 AFM 서버라고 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 서버에서 해당하는 것들을 TPU V4에서 훈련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8 곱하기 1024 chip slice를 이용해가지고 6.3조 개의 토큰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1조 개의 토큰까지 계속 진행을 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TPU V4라고 하는 거는 여기 보시면 다 바로 나와 있죠. HBM2를 사용하고 있고 최대 전력 기준으로 192W를 쓰는데 teraflops 기준으로는 이제 275 teraflops, BF16과 INT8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H100이라는 그런 GPU와 비교했을 때는 상당히 좀 낮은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릴 텐데 이 이후에도 지금 V5e라는 버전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V5e 버전 같은 경우에도 HBM2를 사용을 했다라고 되어 있고 INT8을 지원을 하면서 이제 393 teraflops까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V5P라는 것도 여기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459 teraflops까지 올랐다. 이거는 HBM2E네요. 그러면서 구글이 지난 이제 구글 I/O 때 TPU V6라는 거를 발표를 했거든요. 아마 HBM3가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teraflops가 점점 올라가는데 구글은 자신들이 직접 학습을 해야 되는 하드웨어가 많이 필요하니까 자기들이 예전부터 아주 오랫동안 TPU V2 시절 V1까지 해서 2010년대부터 계속 만들어 왔었어요, 이거를. 그래서 이거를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로도 제공하는데 그 고객사 중 하나가 애플이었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TPU라는 것들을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의미 있는 거는 그런 거죠. 진짜로 많이 쓰는 고객사를 유치를 해야지 구글도 이 클라우드 서비스로서 돈을 벌 텐데 이게 애플이 되었다는 부분을 이번 이 리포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다는 부분이 좀 새로운 부분인 것 같고요. 사실은 뭐 이거 원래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은 그렇게 새로운 내용은 사실 아닙니다. 그리고 TPU 성능 자체도 이게 아직은 HBM2를 주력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HBM2E로 확장되지만 3까지 점점 올라가면서 점차 올라갈 텐데, 애플 같은 경우는 AI 후발주자로서 일단 edge device에 on-device에 주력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거기서 뭐 distillation을 하든 아니면 좀 shrink를 해가지고 좀 작은 모델로 on-device를 넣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 AFM 모델도 이제 V4와 V5P 모델을 사용해서 사전 훈련을 됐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pre-training을 한 다음에 그걸로 통해 가지고 on-device 모델을 이제 내리거나 이런 형태로 이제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애플이 서둘러서 클라우드를 빨리 구축해갖고 우리만의 빨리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들어야지 라고 마음 먹었으면은 이렇게 접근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애초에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애플은 지금 이제 edge device, 아이폰이나 맥북에서 빨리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작은 모델을 특화해가지고 먼저 전략을 세우고 있잖아요. 그도 그렇게 기존의 구글이나 AWS, 마이크로소프트하고는 입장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걔네들은 원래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니까 GPU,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해서 요거를 서비스를 하는 형태로, 그리고 자체 거도 개발하고 나눠준 형태로 사업을 하고 있지만, 애플은 원래 클라우드 업체가 아니었다라는 점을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요. 그러면서 애플이 나중에 센터를 구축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M2 울트라 칩을 이용해서 할 거다. 요게 지난 5월달에 나온 기사거든요. 그러니까 전성비가 유지되는 거예요. 전성비가 필요한 거고 정말 많은 유저를 갖고 있잖아요. 애플은 정말 많은 edge device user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좀 잘 하기 위해서는 웬만한 거는 on-device로 돌리고 나머지 것들을 전성비가 좋은 그런 M2 울트라로 뭔가 만들어 보겠다라는 계획을 짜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Apple Intelligence 관련해서 사실 왈가왈부한 게 많습니다. 그래도 애플은 후발주자다, 뭐 후발주자일 수 있겠죠. 당연히 그럴 수 있는데, 서비스 측면에서의 뭔가 경험성을 확인을 해볼 때는 이번 9월에 나올 아이폰이나 뭐 맥북 이런 것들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여전히 구글은 엔비디아의 주요 고객사 중 하나죠. 구글도 이 H100 같은 거 엄청 많이 사거든요. TPU만 전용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 TPU를 사용하기도 하고 클라우드에서 엔비디아 기술에 대한 액세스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구글 클라우드 가보시면은 다 나와 있어요. GPU 플랫폼 들어가가지고 보면은 뭐 A3 machine, A2 machine 뭐 이런 거 나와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A3 machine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H100 80기가 GPU로 자동 연결된다. 이거 바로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이 다 A100, H100 이렇게 엔비디아 거를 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게 구글이에요. 그래서 주도권이 뭐 구글의 TPU로 바뀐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아직은 좀 과한 해석이 아닌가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 다만 애플이 TPU를 활용해서 뭔가를 할 수 있도록 서로 협력을 하고 있었다, 구글과 라는 점에서 뭔가 적과의 동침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런 부분에서 좀 재밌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애플이 구글의 TPU를 활용해서 학습을 했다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시장에서도 그렇고 너무 좀 과한 해석들이 좀 나오기도 하고 해서 현재까지 확인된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엔비디아의 아성이 무너지기 쉽지 않거든요. 대부분의 AI 기술자들은 아 그래도 GPU 학습 관련해서는 물론 TPU 어느 정도 하겠지만도 엔비디아의 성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주도권이 갑자기 뭐 무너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에는 아직 시간이 좀 걸릴 거고요. 다만 그 가능성이 생겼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아 엔비디아가 절대적인 거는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전환을 가져올 수 있어서 좀 이제 해석을 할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엔비디아의 이 AI 모델을 토대로 해서 먼저 학습을 한 다음에 거기로부터 그 파라미터를 가지고 와서 그 이후에 TPU로 트레이닝을 했다라는 말도 있는데, 요거는 아직 이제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라서 제가 나중에 확인해 보고 어디가 사실인지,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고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엔비디아 거로 먼저 학습을 하고 나서 그런 다음에 TPU로 하는 거거든요. 요런 거에서도 차이가 있으니까 요거는 좀 나중에 확인되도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